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그로도 한번 칼릭스를 가봐야겠죠. 지금 로그가 난이도가 저도 좀 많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인챈 크루 파티로 해서 좀 더 안정성을 높인 상태로 할 겁니다. 일단 인챈 크루 없이도 제가 가보니까 10분 동안 다 때렸었을 때 3phase를 조금 더 넘게 갔었었는데요. 일단은 도와주시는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첸님의 항마는 65,000이십니다. 지금 이제 시너지 세트를 좀 가놓으신 상태예요. 이제 구도자 악세까지 가있고 무기는 이제 구원의 이기 그리고 비콘텔까지 해놓으신 상태이십니다. 크루세이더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완전 풀 시너지 세트예요. 그래서 시너지 방어구라든가 아니면은 시너지 악세 효과들은 지금 축적되지 않아서 두 분의 데미지는 좀 낮게 나오실 겁니다. 제 경우에는 이걸로 보여드리면 되겠죠. 맹공 고점 세트를 가고 있어요. 운 좋게 4tier를 먹어가지고 지금 상위는 4tier를 끼고 있고 나머지는 1tier인 상황, 그리고 벨트는 계속해서 티어작을 해줘서 3tier를 먼저 찍어놓은 상황입니다. 뭐 나머지 악세도 드랍으로 주운 것들만 대충 끼고 있고요. 칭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패스로 주는 칭호입니다. 다만 소플티를 한쪽을 못 끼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아바타라든가 이런 거는 있을 거 다 있고, 룬 같은 경우에도 얼추 일단 임시 룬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가오라든가 지혜라든가 이런 거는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왜곡이 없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고, 성원의 봉이는 힘물공에다가 힘정수 5개를 껴놓은 상태이며 크리처 같은 경우에도 종결 크리처, 그리고 아티팩트 역시 종결 아티팩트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다만 옵션까지 완전 종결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거의 준종결이라고 봐도 되겠죠. 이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단이나 갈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맞아요? 오케이, 일단은 2단계까지는 왔고, 이거 한 대 맞을게요 그냥. 이거 좀 위험한데 그래도 인챈크로 있어서 좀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었네요. 이쪽이고. Good. 한 대 맞았네요. 네, 엑셀을 좀 늦게라도 좀 써줍시다. Good. 아, 이거는 막타가 안 들어갔네요. 조금 아쉽긴 한데. 아, 이것도 너무 빨리 썼죠? 까비. 아, 맞네요. 아, 잠깐만. 한번 뺐다 갑시다. 워낙 지금 양쪽에서 케어를 잘해주고 계셔서 좀 되게 편하게 딜할 수 있네요.
이거 좀 위험한데? 다시. <gasps> 아니, X 잘못했다. 아, 이거 VV가 한 번이 없었네요. 무리해서 들렀는데. 오케이. 아, 마침 딱 둘 죽었네. 그래, 오히려 좋아. 오히려 둘 다 죽은 게 낫지. 여기까지. 여기는 좀 사리고 갑시다. 한번 사렸다가 Good. 이거 아플 것 같은데요? 오케이. 지금 여기서 걱정기. 오! VV 너무 늦게 눌렀죠? <laughs> 살립시다.
오, 나이스. 사셨죠? Nice. Good. 한번 보시겠죠? <gasps> 됐다리. 와, 살았다, 씨. 오케이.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 진짜 말을 한마디도 안 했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개빡 집중해서 했는데, 아, 근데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네요. 좀 <gasps> 부럽다, 재추이. 되게 열심히 했는데 좀만 더 잘했으면 20단까지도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제가 중간에 캔슬을 실수해가지고 엑셀이나 이런 거 몇 번 날렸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일단은 로그의 첫 번째 기록은 19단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전에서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지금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솔플로 할 때는 이게 3페 이상부터 40제랑 45제, 라이트닝 에로우랑 엑셀에서 좀 불합리하게 맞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좀 확실히 크루랑 인챈 등의 파티가 있으면 나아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